자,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자연수 K의 배수의 집합을 AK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2의 배수, 3의 배수, 5의 배수겠네요. 자, 먼저 얘부터 정리하겠습니다. 5의 배수랑 그리고 괄호 안에 2의 배수랑 3의 배수를 합한 부분과 5의 배수의 겹친 부분을 개수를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2의 배수랑 3의 배수를 다 하고 나서 다시 또 5의 배수 계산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분배 법칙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분배 법칙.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얘랑 그리고 교집합 그리고 합집합 A 3의 배수. 자, 분배 법칙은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먼저 하나 쓰고요. 그러면 5의 배수랑 2의 배수를 먼저 하나 구하고, 자, 다시 또 이렇게 하나 하는 겁니다. 또 합집합 먼저 표시하고 A 5의 배수랑 그리고 다시 또 3의 배수랑, 자, 이런 것들을 분배 법칙이라고 불러요. 자, 특징이요. 여러분들 뭐 얘가 지금 같아요. 얘가 분배 법칙을 사용하면 문제 풀기가 편합니다. 다시 한번 요렇게 계산하고 하나, 요렇게 계산하고 하나, 그리고 요 가운데는 뭐냐? 이 가운데는 바로 얘를 쓰면 됩니다. 얘는 뭐냐면 얘입니다. 얘. 합집합은 바로 위에 겁니다. 다시 한번 분배 법칙 요렇게 한번 계산하고 요렇게 한번 계산하는데 이 가운데는 바로 얘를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는 5의 배수고 여기는 2의 배수예요. 그럼 얘는 공배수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5의 배수랑 2의 배수랑 공통 부분, 공배수는 뭡니까? 5의 배수랑 2의 배수의 공배수는 10의 배수입니다. 10의 배수. 여기는 10의 배수가 되고, 여기는 어때요? 5의 배수랑 3의 배수의 공배수는 뭘까요? 5의 배수, 5의 배수를 쭉 쓰고 3의 배수를 쭉 쓰면 공통 부분은 15의 배수가 되겠죠? 15의 배수. 한번 써볼까요? 5의 배수가 5, 10, 15, 20 이렇게 되는 거고요. 3의 배수는 3, 6, 9, 12, 15 이런 식으로 나갈 건데, 여기 보면 최소 공배수가 15죠. 15. 15의 배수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10의 배수 또는 15의 배수의 합을 구하겠습니다. 자, 합집합 개수 구하는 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처음에 10의 배수를 다 더하세요. 플러스 그 다음에 15의 배수를 다 구해서 더하세요. 그러면 10의 배수랑 15의 배수를 두 번 계산하기 때문에 한 번은 빼줘야 됩니다. 한 번은, 자, 10의 배수랑 15의 배수는 요거는 공통 부분을 한번 빼내야 됩니다. 왜냐면 두 번 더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요렇게 한번 10의 배수 그리고 15의 배수 요렇게 했을 때 10의 배수 더한 게 얘고요. 15의 배수 더한 게 얘고요. 두 개를 한 번씩 더하면 여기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은 빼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지금부터 10의 배수를 써보겠습니다. 100 이하의 자연수 10의 배수는 어떻게 됩니까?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해서 총 10개죠. 여기는 10개입니다. 자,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15의 배수는 몇 개입니까? 15의 배수가 몇 개일까요? 100을 15로 나누면 6 어떻습니까? 5, 6, 30, 3 올라가고 1, 6은 6, 90. 자, 6개죠, 6개. 15의 배수는 6개입니다. 제일 작은 거 15, 제일 큰 수 90. 자, 그 다음에 10의 배수랑 15의 배수 겹치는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10의 배수랑 15의 배수 겹치는 부분은 30의 배수죠. 자, 30의 배수를 쭉 버리겠습니다. 10의 배수도 되고 15의 배수도 되는 건 한마디로 30의 배수예요. 30의 배수. 30의 배수가 30, 60, 90, 3개가 있네요. 요 3개는 빼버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면 13이 되겠네요. 자, 그러므로 답은 13 이라고 쓰면 답입니다. 자, 먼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먼저 표현해 보면, 자, 해석해 보면요. A이고 A이면서 B가 아니다. 자, A이면서 그리고 교집합은 그리고입니다. B는 아니다. 그러면 여기가 되겠죠, 여기.
A이면서 B는 아니다. 요거를 뭐라 부르냐면 A만 된답니다. A만. 그러면 이거는 A에서 B를 뺀 것과 같죠. 같은 말이죠. 그렇다면 얘하고 얘하고는 같은 말입니다. A 차집합 B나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나 같은 말이에요. A만 쓰세요. B는 빼세요. 마찬가지 A만 쓰세요. B는 아닙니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는 1하고 4가 있네요. 여기에는 1하고 4. 1하고 4를 쓰겠습니다. 자, 요거는 뭘까요? 요거 A 교집합 B가 아니다. 자, 그러면 우선 바깥에 전체 집합을 쓰고요. 전체 집합. 그리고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는데 교집합 요 부분이 아니다. 그러면 어디를 의미합니까? 요 부분이 아니면 바로 자, 여기 빼고 다요. 교집합이 아니다. 그럼 나머지를 빗금 치면 돼요. 자, 얘가 1, 3, 4, 5 여기 있는 숫자를 다 쓰면 됩니다. 여기다가 뭐 순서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쓰면 되죠. 그러면 요거를 보고 우리가 A 교집합 B가 뭔지는 알 수 있겠네요. 자, 얘네들이 1, 3, 4, 5, 6, 7, 8, 9가 교집합이 아니에요. 교집합이 아니다. 바깥쪽입니다. 그러면 교집합은 뭡니까? 전체 집합이 어떻게 돼요? 1부터 9까지 자연수죠. 1부터 9까지 자연수 중에서 얘네들은 교집합이 아니다. 그렇다면 교집합은 2네요. 2. 1부터 9까지 중에서 2만 없죠? 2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2예요. 2를 제외한 나머지가 1, 3, 4, 5, 6, 7, 8, 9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전에 저 앞에서 요 부분이 뭐라 그랬죠? 요 부분이 1하고 4라고 했어요. 1하고 4, 1하고 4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라 그랬죠? 방금 여기선 2라고 했죠. 자, 쓸 걸 다 쓰고 나서 문제를 보니까 집합 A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왼쪽에 1, 4, 그리고 교집합에 2. 얘네들은 다 A라고 부르죠? 여기 눈에 보이는 건 다 A입니다. 그러면 집합 A는요, 1, 2, 4, 1, 2, 4 라고 쓰면 됩니다!